네, 여러분 십이월 십오일 화요일 말씀과 함께 레위기 십삼 장 말씀입니다. 교재 십팔 페이지를 제가 읽겠습니다. 사람에게 생길 수 있는 병에 대해서도 상세하게 하나님 일러주십니다. 제사장은 백성들의 병을 관찰하고 정한지 부정한지 판단해야 합니다. 전염병이 예상되는 피부병의 경우 사람들과 격리하여 칠 일 동안 환부의 색깔과 상태가 변하는 것을 살펴보고 나병 여부를 판단해야 합니다. 종기가 난 것도 나병의 전조 증상일 수 있어서 제사장에게 가야 합니다. 화상의 상처나 머릿속이나 수염에 난 환부 역시 잘 살펴야 합니다. 자칫 전염병이 돌게 되면 모든 백성들이 위험에 빠지기 때문입니다. 머리카락이 빠지는 증상은 부정한 것이 아니기에 염려할 일이 아닙니다. 다만 피부 위로 색점이 나타나면 제사장에게 가서 진찰을 받아야 합니다. 나병과 같은 전염병에 걸리게 되면 다른 사람들이 알아챌 수 있도록 나는 부정합니다 라고 외치며 진영 밖으로 나가서 완치될 때까지 격리되어 지내야만 합니다. 나병 환자들이 입었던 의복 역시 병을 옮길 수 있기 때문에 깨끗하게 빨거나 아니면 불살라야 합니다. 예, 여러분 이 십삼 장 말씀은 어제 말씀드린 대로 십일 장에 일상 속에서 정결한 삶을 강조하는 그런 맥락에서 나옵니다. 특별히 십삼 장은 그 전염성 피부염에 관한, 피부병에 관한 규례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아가다가 혹시 누가 전염병에 걸렸다. 그 당시에 가장 무서운 전염병은 문둥병입니다. 뭐 문둥병이라고도 돼 있고 성경에 나병 환자, 나병이라고도 돼 있고 또 뭐 의학계에서는 한센병, 한센시병 이렇게도 돼 있습니다. 일단은 뭐 나병이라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으니까 나병이라고 한번 정의하고 여러분들에게 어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피부에 문둥병이 생겼을 때, 어 생살에 문둥병이 생겼을 때, 종기가 있는데 이것이 전염병, 전염성 종기일 때, 화상 문둥병일 때, 모발 문둥병 나병일 때, 이런 여러 가지 경우에 관한 하나님의 지침입니다. 여러분 코로나 상황에서 참 레위기가 새롭게 읽히지 않습니까? 그전에는 이게 뭐 필요한가 이런 생각도 하셨을 텐데 어떻습니까? 삼천오백 년에 하나님께서 주신 이 계명만 우리가 다 잘 지키기만 해도 코로나가 확산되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참 섬세하신 분이지요.
전염병이 생기면 하나님이 전염병에 감염될 리는 없는데, 그죠? 백성들이 전염병에 감염되어서 어떤 사람들이 더 많이 피해를 입으면 안 되니까 하나님이 다 케이스별로 피부에 생겼을 때, 종기에 생겼을 때, 머리에 생겼을 때, 화상 형태로 생겼을 때 하나하나 일러주십니다. 얼마나 하나님이 자상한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것을 가만히 보고 전염성이 있다 이러면 큰일 나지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오늘 본문 쭉 읽어보시면 나오는데요. 자, 한번 보죠. 십삼 장 오늘 본문 말씀에 어, 이 절 보십시오. 만일 사람이 그의 피부에 무엇이 돋거나 뾰루지가 나거나 색점이 생겨서 그의 피부에 나병 같은 것이 생기거든 그를 곧 제사장 아론에게나 그의 아들 중 한 제사장에로 데리고 갈 것이라. 그리고 잘 관찰해서 나병이다. 나병이면 격리하라 하는 거죠. 자, 사십육 절 보십시오. 사십육 절. 병이 있는 날 동안은, 전염성이 있는 병에 걸린 사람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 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그러니까 사람이 이게 혹시 전염병 아닐까 하고 의심스러운 증세가 나타나면 그 당시는 삼천오백 년 전에 의사가 따로 없으니까 제사장 아론에게 가서 그 환부를 보게 하고 이 환부가 전염성이 있는 병이다 하는 조짐이 있거든 그 환자를 진영 밖으로 격리 수용을 하라 하는 거죠. 그래서 날짜가 지난 다음에 그것이 더 이상 전염성이 없을 때 다시 진영 안으로 들이라. 여러분, 지금 코로나 때 검사에서 양성이 되면 이 주간 격리하고 체크한 다음에 그 병세가 다 완전히 호전되고 문제가 없을 때 이제 이 주간의 그 자택에서 보호 기간이 풀어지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삼천오백 년 전에 이미 이런 중요한 교훈을 주셨습니다. 참 성경 말씀이 만고불변의 진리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도 합니다. 하나님이 참 우리 신일교회를 사랑하신다. 이런 코로나 때 레위기 말씀을 읽으면서 아, 정말로 하나님 말씀이 위대한 진리구나 하는 것을 다시 우리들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거죠. 제가 우리 교회 목회하면서 때로는 그런 고백을 참 많이 합니다. 하나님, 이 교회의 주인은 정말로 하나님이십니다. 제가 목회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목회를 하십니다. 하나님이 목회를 다 알아서 해주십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오늘 읽은 이런 말씀도 코로나 상황에 읽으니까 얼마나 은혜가 되고 정말로 말씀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다시 깨닫게 되는 거죠. 여러분도 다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러면서 말씀을 중요하게 여기고 말씀대로 살아가야 될 필요성을 다시 하나님이 느끼게 해주시는 거죠.
자, 오늘 본문을 통한 교훈과 기도 제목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나의 영적인 상태도 늘 점검하게 하소서 하는 것입니다. 나의 영적인 상태도 늘 점검하는 것. 여러분, 지금 쭉 십일 장부터 읽으면서 우리가 정결한 삶을 살기 위해서 먹어야 될 음식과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 그 다음에 오늘은 전염병에 대해서. 그러니까 우리는 늘 우리 몸을 챙깁니다. 내가 오늘 아침에 뭘 먹었더라? 오늘 저녁에는 뭘 먹을, 뭘 먹지? 뭐 하지? 몸에 대한 관심은 참 많습니다. 좀 살찐 것 같으면 빨리 운동해야 되겠다. 뭐 다이어트 해야 되겠다. 다이어트 식품 이런 거 생각하는데, 과연 나는 나의 영적인 상태를 얼마나 점검하는가? 이렇게 매일 나의 건강을 염려하는 만큼 영적인 상태를 염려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살찐 건 남 눈에 보이는데요, 영적인 게으름은 남의 눈에 잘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더 등한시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하나님 앞에 내 영적인 상태가 육적인 상태보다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지금 말씀과 함께 함께 하십니다. 잘 하시는 겁니다. 평생 하십시오. 혹시 여러분 가족 중에서 안 하십니까? 여러분이 권하십시오. 매일 말씀 읽어야 된다고. 그래서 매일 말씀으로 나의 영적인 상태를 다시 한번 점검하고, 필요한 것 있으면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부족한 것 있거든 회개하고, 그 영적인 상태를 늘 점검하는 삶, 그것이 필요하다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우리 목사님들에게, 그리고 제가 신학교에서 강의할 때 학생들에게, 직업적 종교인이 되지 말고 소명받은 목회자가 되십시오. 직업적 종교인이 되지 말고 소명받은 목회자가 되십시오. 여러분도 <clears throat> 마찬가지입니다. 건성건성 다니는 어, 유명무실한 기독교인 되지 마시고 명실상부한 <clears throat> 그런 기독교인이 되십시오. 그걸 위해서 우리가 하루 세끼 밥 먹듯이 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영적인 상태를 늘 점검하는 것. 오늘 본문의 첫 번째 교훈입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이 가르치는 중요한 교훈은, 중요한 것은 공동체의 거룩성이다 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공동체가 거룩한 것이다. 여러분 지금 전염병에 걸리면 진영 바깥으로 나가라. 왜 그랬을까요? 그 사람을 보호하는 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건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보호하는 겁니다. 공동체가 거룩한 것, 공동체가 안전한 것, 그것이 아주 중요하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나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선의의 피해자가 되지 않도록 하는 것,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 영적인 신앙생활도 똑같습니다. 내가 이 말을 전하는 것이 맞는가? 내가 이 행동을 하는 것이 우리 공동체를 위한 것인가? 늘 기도하십시오. 내가 교회에서 이 행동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망설여지고 확신이 없으면 하지 마십시오. 말 안 하는 게 좋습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서 이 말씀은 꼭 해야 될 것, 이건 꼭 해야 될 일이면 기도하고 하나님 주시는 응답과 마음의 평안을 가지고 하십시오. 꼭 그 상황에서 실수하거든요. 하나님이 마음의 응답을 주지 않았는데 내 인간적인 생각대로 말하고 행동하다가 교회 공동체의 거룩함이 깨뜨려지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기도는 성도의 영적인 호흡입니다. 기도하지 않고 함부로 내뱉은 말, 기도하지 않고 함부로 내가 했던 행동으로 교회 공동체가 거룩함이 깨어진다면, 영적인 권위가 손상된다면 교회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얼마나 안타까워하시겠습니까? 꼭 기억하십시오. 본질적인 하나님 믿는 일에는 일치를, 비본질적인 것에서는 다양성을, 그리고 이 모든 것에서는 주님 주시는 사랑을, 본질적인 것에서는 일치를, 비본질적인 것에서는 다양함을, 이 모든 것에서는 사랑을 그렇게 실천하는 교회가 되어야 교회가 거룩하고 여러분이 거룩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기도 제목은 일상의 경건에 힘쓰게 하소서 하는 것입니다. 일상의 경건에 힘쓰는 것. 매일매일. 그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육체적인 질병에 관한 건데 우리가 영적인 상태도 점검해야 한다. 그런데 여러분, 영적인 것은 벼락치기가 안 됩니다. 공부야 시험 볼 때 그냥 하루 이틀 전에 밤새서 공부한다 그러는데요. 영적인 상태는 그게 아닙니다. 은혜 없다가 한꺼번에 확 은혜 받는다. 그게 아니고요. 신앙생활은 자전거 타는 것하고 비슷하다고 말씀드렸죠. 자전거 타는 것, 끌고 나가기도 힘들었다가 발판에 발 올리고 힘들다가 좀 타고 가다가 넘어지고 그러면서 쭉 가는 거죠. Step by step입니다. 운동도 매일 기초 체력을 튼튼하게 하고 운동을 해야 일을 많이 해도 피곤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운동 안 하다가 갑자기 과한 운동하면, 격한 운동하면 몸이 몸살나고 힘들지요.
일상의 경건에 힘쓰고 매일 영적인 삶에 힘써야 합니다. 늘 내 몸의 상태를 체크하듯이 저도 오늘 새벽에 교회 들어올 때 우리 교회 일 층 로비에서 발열 체크하고 옵니다. 체온. 그리고 목양실에 들어가서 맨 먼저 기도하고 손부터 씻습니다. 하루에 여러 번을 해도 꼭 그렇게 합니다. 내 몸은 이렇게 늘 건강에 신경 쓰는데 내 영적인 상태는 얼마나 지금 신경 쓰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 조금씩 조금씩 영적인 기초 체력을 튼튼히 하고 있는가? 영적인 기초 체력이 허약해지고 있는데도 모르고 있지는 않은가? 깊이 레위기 읽으면서 스스로 돌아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우리가 정리하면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거룩한 공동체가 되고 여러분 각자가 우리 교회의 거룩함을 위해서 기도하고 노력하고 여러분 스스로가 이를 위해서 영적인 거룩함에 더 힘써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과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일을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에 둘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제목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어려움 속에 있는 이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다음 세대 아이들 믿음 생활 잘 하도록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힘든 시대를 살아가는 청년들 위해서도 또 방역에 힘쓰는 우리 지친 의료진들에게 하나님 힘을 주시고 특별히 외국에서나 그리고 선교하시는 모든 목사님들, 선교사님들 큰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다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